선조들의 숨결과 민족 고유의 전통적인 가치를 담고 있는 고전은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고전은 옛것을 계승하여 오늘 우리에게 내일을 열어가는 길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소중한 역사와 문화를 담고 있는 고전. 여기에 생명력을 불어넣는 한국고전번역원이 있습니다. 계왕계례, 옛 성인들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후세에 전한다는 의미와 같이 한국고전번역원은 우리 민족의 정신문화가 담겨있는 한문 고전문헌을 수집, 정리, 번역, 보급함으로써 한국학 연구의 기반을 구축하고 전통문화를 계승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그동안 승정원 일기를 비롯한 역사 문헌에서부터 선인들의 개인 문집에 이르기까지 천삼백여 책의 번역서를 간행하였습니다. 주요 사업으로는 우리나라 역대 주요 인물의 문집을 번역함으로써 그 속에 담긴 전통 사상의 정수를 한글 세대에게 널리 알리고, 조선시대 국가적 기록 시스템의 최고 수준을 보여주는 방대한 역사 기록물인 조선왕조실록, 승정원 일기, 일성록 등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 기록유산을 번역하고 있으며, 전문 분야별 특수 고전문헌 번역을 통해 학계 및 문화산업계, 일반인에게 우리 고전의 원천 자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우리나라 역대 주요 고전 문헌을 수집하고 교감, 표적, 색인, 해제 등의 종합 정리 과정을 거쳐 한국 문집 총간을 간행하여 한국학 연구 및 고전 번역을 위한 기초 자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산적한 미번역 고전의 조기 번역을 목표로 권역별 거점 연구소와 협력망을 구축하여 고전 번역 성과 확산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우리 선조들의 문화적 정수를 지키며 그 뜻을 이어가는 사람들. 한국고전번역원은 고전을 통하여 지혜를 얻고 인성을 함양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설 고전번역교육원을 통해 우수한 고전번역 핵심 인재를 양성하고 전국 대학의 고전번역 석박사학위 협동과정을 지원하여 다양한 분야의 고전번역 전문가를 육성하는 등 한문교육을 바탕으로 우리 고전문헌 번역과 정리, 편찬을 담당할 고전번역 핵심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미래 세대가 고전을 통해 삶의 의미를 깨닫고 새로운 문화를 창조해 나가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새로운 지혜를 전달하고 내일의 삶을 열어가는 소중한 밑거름을 만들어주는 한국고전번역원은 한국고전종합디비 및 고전번역서 서지 정보, 한자 이체자 정보 등 전문 정보를 디비로 구축하여 원하는 정보를 손쉽게 검색 활용할 수 있는 온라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고전 대중서 발간, 고전 산책 mailing 서비스, 한문자문 서비스 등을 통해 고전을 대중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문집 번역서 및 역사문헌 번역서, 한국 문집 총간 등의 출판을 통해 우리 고전 보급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유관기관, 국내외 대학교, 학술기관, 연구단체 등과 다양한 협력사업 및 국제교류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우리 고전의 국내외 인지도 제고와 대중화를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이 땅의 민족문화를 오롯이 간직하여 새로운 문화 창조의 빛이 되어온 우리의 고전. 그 속에 담겨있는 지혜는 더 큰 세상을 향해 퍼져나갈 것입니다. 우리는 더 나은 내일을 위해 선조들이 남긴 지혜를 이어받아 내일로 가는 옛길을 묵묵히 걸어나갈 것입니다.